예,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나님의 꿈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는 부흥에 대한 하나님의 꿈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부흥이라는 것은 수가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 속에 무화과 나무에 소출이 없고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속에 일어난다면 그게 바로 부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런 부흥을 맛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다, 그럼 여러분들은 잘못 믿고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생각이 어디를 향하는지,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에 주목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게 진짜 믿음이라 그 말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우리에게 선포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꿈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해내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꿈은 영혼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시고 여러분이 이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안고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통로들, 축복의 사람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는 첫 번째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꿈은 세상의 모든 영혼이 복음을 듣게 하는 것이다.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그들은 숨어 있었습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너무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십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꾸짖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꾸짖었다는 말은 아주 적나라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꾸짖었다는 말은 뭔가 하면 오네이디조라 그러는데 이건 욕했다, 비난했다, 모욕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 거룩한 입술에서 제자들을 향하여 욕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나쁜 놈들아 이랬다는 겁니다. 이건 아주 순화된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욕을 했겠습니까? 이것의 더 깊은 뜻은 주님이 모욕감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십자가의 강도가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그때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오네이디조입니다. 예수님을 모욕했다. 그 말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적어도 나를 믿는 제자들이고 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라면 너희들은 나가서 지금 당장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왜 여기 앉아서 이렇게 숨어서 벌벌 떨고 있느냐? 그게 바로 나를 모욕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입을 다물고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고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지 아니하면 우리는 우리의 이 믿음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모욕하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는 결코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불신앙은 우리에게 엄청난 손해를 가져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예수님이 자기 고향에 갔을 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참으로 이상히 여기며 그들의 믿지 않음을 인하여 능력을 나타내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진교교회가 여기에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나타내고 싶은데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 믿지 않는다는 것만큼 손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의 능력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은 뭐 하라는 것입니까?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십오 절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뭐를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전파하다는 말은 케루소입니다. 케루소의 뜻이 뭔가 하면 왕이 사신을 보내어 왕의 명령을 그곳에 공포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왕의 사신은요, 왕과 똑같습니다. 사신의 말은 왕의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사신은 갈 때 어깨에 힘을 주고 갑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요, 왠지 위축되고 쪼그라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믿어달라고 애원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한 번만 믿어도, 제발 한 번만 믿어도, 내 부탁하는데 한 번만 믿어도, 애원하는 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그가 믿으면 천국이요, 믿지 않으면 지옥이기에 우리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예수 믿어야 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왕의 말을 선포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부끄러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여러분의 태산 같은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 복음을 우리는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밤 죽으면 천국 들어가는 이 놀라운 진리를 여러분 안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위대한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이 진리를 전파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꿈이 영혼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진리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애원이 아닙니다. 전도는 선포입니다. 전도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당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는 초라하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믿는 예수는 악한 마귀 권세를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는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전하는 데 있어서 부끄러울 이유가 없습니다. 당당하게 전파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몸은 죽일 수 있지만 영혼을 죽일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죽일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근데 이 마지막 시대의 사람들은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실 때 두려움이 없이 당당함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기를 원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제가 제자훈련 때 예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만 이런 겁니다. 불치병 환자가 있습니다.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은 딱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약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약을 가지고 그 불치병 환자에게 줘야 될까요? 안 줘야 될까요? 아깝잖아요, 주면. 줘야 될까요? 안 줘야 될까요? 나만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 귀한 거를. 여러분, 이거는 악인입니다. 지금 저 죽어가는 사람에게 내가 이 약을 주면 살아납니다. 그럼 우리는 아낌없이 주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약은 예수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지금 불치병 환자요 시한부 인생들입니다. 우리 인생은 전부 다 시한부 인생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고 인생이 죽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죽어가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표현을 한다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죽고 싶지 않으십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다 죽을 겁니다. 그럼 내가 사는 비결이 뭡니까?
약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약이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복음의 약을 마셨고 먹었고, 여러분은 이제 시한부 인생이 아니라 오늘 밤 죽으면 죽는 게 아니고 자는 것이고, 자는 사람은 천국에서 깨어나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영생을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죽어서 천국에서 영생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내가 예수 안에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겼고 나는 이미 영생의 삶을 지금부터 살아가는 것이고 내가 죽는 게 아니고 자는 것이라니까요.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깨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깨어나는 데는 어디서 깨어납니까? 천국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지옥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지옥은 영원한 불구덩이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지옥의 영원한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그대로 보고 있는 것은 우리가 마치 불치병 환자에게 약을 주지 않는 악한 사람과 같다, 이렇게 비유하셔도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뭐를 가지고 있어요? 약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을 살리는 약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니 이번 한 주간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사람 모든 날들 동안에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꿈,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꿈, 그 꿈의 선한 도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시월 둘째 주에 태신자 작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하반기에 총동원 전도주일을 십이월 달에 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 중심에 이제 이번 추석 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전도할 사람 보여주십시오. 내게 말씀 전할 사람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그 사람들 다 기억하고 있다가 태신자 작정하는 날 다 이름 기억하셔서 하나님, 이들에게 내가 불치병을 치료하는 약을 주고 싶습니다. 이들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라고 작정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먼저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꿈은 이 일을 하는 종들이 능력을 맛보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십칠 절, 십팔 절 읽어볼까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책망하신 이후에 그들에게 말하는 게 뭔가, 너희들 왜 가만히 있느냐, 왜 너희들에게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눈을 번쩍 뜨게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믿는 예수는 시시한 예수가 아니다. 너희들이 믿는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이 귀신을 쫓아낸다. 병을 낫게 한다. 독을 마셔도 낫게 하고 뱀을 집어도 물리지 않는다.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능력입니다. 능력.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 이 능력을 우리 하나님의 여러분이 맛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누가 이 능력을 맛볼 수 있습니까? 복음의 증인들이 맛보는 것입니다. 예수 전하는 사람들이 맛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구원하기를 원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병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가서 기도해 줍니다. 하나님, 이 사람 낫게 해달라고, 이 사람 예수 믿게 해달라고, 하나님 계신 걸 알게 해달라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귀신도 떠나가는 것입니다. 제가 간밤에 악몽을 꾸었습니다. 꿈에서 귀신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되게 섬찟했었습니다. 근데 곧바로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섬찟은 내가 할 게 아니고 지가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귀신에게 저리 가라고 했습니다. 나 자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깊은 잠을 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벼운 이야기 같지만 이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고 귀신과 조우하기도 하고 마귀를 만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우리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누가 있기 때문입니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표적이 따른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따른다라는 게 뭔가 하면 파라콜루테오란데, 이게 바로 옆에서 따라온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표적이 바로 옆에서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옆에 표적이 항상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여러분은 그냥 혼자가 아니고 여러분 옆에 그런 능력이 따라다닌다니까요. 지금 여러분 옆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능력이 보이나 안 보이나? 보입니까? 예, 보이시는 분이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는 다 그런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험한 세상에서 이기고 산다니까요. 자살하지 않고 산다니까요. 원수에게 끌려다니지 않는다니까요. 원수에게 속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지금 세상이 얼마나 험악하고 세상이 얼마나 위험하고 세상의 이단들이 얼마나 차고 넘칩니까? 그래도 저와 여러분이 마귀에게 잡혀가지 않는 이유는 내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입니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성에 그런 일이 일어났죠. 사도행전 팔 장 오 절과 팔 절 제가 종종 인용합니다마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뭐하더라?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뭐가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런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 왔더니 예배드리고 나니 내 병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내 우울증이 나아버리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낙심과 저주가 떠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예배가 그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예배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세상의 시시한 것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예배에 하나님 나타나시니까. 저는 믿는 게 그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삼위 하나님 임재해 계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운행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 있는 자를 찾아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없다 그러면 예수 믿는 거 가짜죠. 여러분이 가짜라는 말이 아니라 그런 역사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 예수님은 아무런 능력이 없는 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걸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신앙생활이 시시할 수 있겠습니까? 신앙생활이 어떻게 무력할 수가 있겠냐 그 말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믿는 그 예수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의 능력은요, 예수를 전할 때 위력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복음 전하는 교회를 제일 싫어합니다. 선교하는 교회를 제일 싫어합니다. 선교한다 그러면 선자만 나와도 막 바라락 떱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제 열방을 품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까? 왜 사람들의 마음을 막 주장해서 선교에 대해서 관심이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비엠티씨 훈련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뭘 알아야 저 설교, 알아야 우리가 선교사도 없고 제대로 알아야 기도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진짜 이 마지막 시대에 뭐 하다가 천국 가겠습니까? 그래도 적어도 선교에 대한 훈련 하나 받고 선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쟁하는데요, 제가 가끔 그 장면을 보면요 놀랍습니다. 하이마스라는 그 미국의 무기가요, 미사일이 쫙 날아가면 정확하게 표적에 딱 떨어지면 탱크가 그냥 박살나버립니다. 표적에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왜요? 그 하이마스라는 무기 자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거예요. 목표를 향해서 정확하게. 근데 여러분, 저 러시아의 그런 미사일들은 그냥 이 수준이 낮으니까 정확하게 못 맞추니까 백 미터 옆에 떨어지고 이런단 말이죠. 그 여러분, 우리가 뭘 알아야 되네, 알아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뭘 알아야 기도하죠. 그 전쟁의 현장에 무슨 역사가 일어나는지, 그 선교의 현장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우리 필리핀의 김상백 선교사님하고 사모님 저기 앉아서 예배드립니다만은 저 사역의 현장에 어떤 일이 있는지 우리 모르니까 기도를 도와주고 싶어도 그저 선교사님 도와주십시오, 이 정도 할 수 있어도 정확한 메시지를 가지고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이디어, 생각, 지식, 그걸 가지고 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그것입니다. 이 땅에 살게 하신 우리에게 하나님 그 마음 주셨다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여러분들은 배우기를 힘쓰셔야 돼요. 그래서 비엠티씨에 지원하시고요, 제대로 알아가지고 제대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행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배워야 행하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배워야 행한다.
뭐 알아야 알죠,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정말 중요한 도전이에요. 여러분들이 배우면 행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해하고 그게 뭔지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들에게 이런 능력을 줄게. 그래, 벌벌 떨지 마라. 내가 너희들에게 이 귀신을 쫓아내고 이 병을 낫게 하는 능력을 이미 줬잖아. 그래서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우리가 못합니다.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사람을 구원합니까? 구원하는 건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세요. 전하는 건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전하는 건 할 수 있어요. 구원은 못 시켜도 전하는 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복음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을 살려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무능한 자가 아닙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크게 합시다. 나는 절대 무능하지 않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추석 때에 어, 여러분 이 복음 전하는 기회를 삼으시고 뭐 친척들 앞에서 기죽지 마시고 여러분 당당하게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임을 선포하고 왕의 사신이 되어서 예수를 믿으라고 공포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꿈은 교회가 가진 사명을 회복시키는 것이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의 시작과 마지막이 너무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말씀의 시작은 뭘로 시작했는가 하면 예수님이 꾸짖었어요. 욕했다고요. 네가 나를 모욕하는더라 막 이렇게 욕했다고요. 근데 여러분 마지막에 보면 이십 절은 이렇게 나와요. 성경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느니라. 야, 놀랍지 않습니까? 말씀이 시작은 그들이 막 숨어서 벌벌 떨던 그들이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도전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밖에 나가서 복음 전하고 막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주님의 마음이에요. 회복. 우리 예수님은 비난하고 정죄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본심은 그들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때로는 우리를 찌를 때가 있어요. 우리를 무겁게 할 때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절대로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그 마음속을 여러분 뭐 하는 거라고요? 회복시킨 거예요. 회복. 일으켜주는 거예요. 일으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이제 일어나서 막 복음을 전했더니 하나님이 표적으로 그들의 말이 맞다고 증명해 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내 삶을 통해서 증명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 적은 없지만 내 삶을 보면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걸 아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그 회복의 최고가 뭔지를 보여주는데요. 십구 절 말씀이에요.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어디에 앉으셨다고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는 고통을 통과하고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어요. 근데 성경은 놀라운 약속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하여, 함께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는 것과 같이 하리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이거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는 나쁜 교회입니다. 똑똑하고 잘났고 교만했다고 여겨지는 책망받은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의 마지막 결론이 뭔가 하면 너희들이 이기면 이 모든 것을 털어내고 회개하고 다시 새롭게 되어 이기면 예수님의 보좌 옆에 앉게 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뭐 천국 가보지는 않았습니다만 분명히 천국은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보좌 옆에 여러분이 앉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은지요. 그 영광의 보좌 옆에 우리가 앉는 거예요. 내가 함께 앉게 하여 주리라. 여러분, 이게 정말 행복한 일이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앉게 해주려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꿈을 꿔야 돼요. 이기는 자가 누굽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을 증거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가 이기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믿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믿지 않으면 정죄를 받아요. 십육 절 볼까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핵심은 믿고 믿지 않음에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선포돼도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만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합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다. 지금 이 마지막 시대는요, 영적 전쟁의 시대입니다. 제가 여러분 목장 소식지에 목회자 칼럼에 적어놨습니다마는 이번 총회에 참석해서 저 유럽에 영국에서 목회하는 그 총회장님이 오셨는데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영국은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지 오래지 않습니까? 자기가 섬기는 교회에서 매일 전쟁이에요. 목사님이 죄에 대해서 설교하고 목사님이 예수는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이야기하고 동성애는 죄라고 이야기하고 예배를 가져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중심으로 드려야 된다고 하면요, 그날 밤에 막 메일이 폭주한대요. 목사님 메일에 항의 메일이 막 다섯 장씩, 에이포 용지 다섯 장씩 날라온대요. 그 전쟁을 매일 치러야 되는 거예요.
어느 날에는 목사님이 너무 지쳐서 침대에 세 시간 동안 누워 있었대요. 내가 분명히 이 설교를 하고 나면 이 엄청난 항의를 받게 될 텐데 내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차라리 타협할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탈진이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영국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분이 와서 직접 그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국회에서 차별금지법이나 이런 것들이 막 통과되면요, 이제 교회는 더 이상 진리를 선포할 수 없는 기관이 되어버립니다. 누군가 와서 고발해버리면요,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시대인지를 알아야 돼요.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 아직은. 지금 차별금지법, 동성애, 청년들의 무너짐, 예배의 위기, 우리는 지금 엄청난 영적인 위기 속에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과 오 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함께 읽어보십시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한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는 걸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여 내가 예수의 복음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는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분명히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선교 왕국이 되게 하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온 세상 구석구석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국 교회가 선교를 포기하면서 문을 닫기 시작하고 그들은 굴복하기 시작한 것이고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꿈은 우리를 부흥시키고 일으키고 회복시켜 이 땅에 오는 그 모든 악한 영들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광을 받으시고 그거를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진교교회는 지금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열방을 품고 선교의 지경을 넓히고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를 삼는 것. 이 얼마나 귀한 메시지입니까? 이 메시지 붙들고 우리 진교교회는 주님 오신 그날까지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여러분의 빈자리를 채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열심을 내시면 오늘 성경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어떻게 하사 함께 역사하사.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바른 방향으로 가면 누가 함께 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진교교회가 그런 교회로 나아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